감사합니다. 조금만 보고 와서.
오케이.
이건 치즈케이크 뭐 먹을래? 이거.
저 안 씻었는데 모자이크 좀 해줘.
아니요, 형은.
할머니, 딸, 곱창마을. 슈슝.
네, 저희는 오자마자 밥부터 먹습니다. 아침을 안 먹었거든요. 오.
우와.
우리. 자, 오늘 맛집을 왜 요걸 찾으셨죠?
예산에는 팔미가 있어요. 팔미.
아니, 제 카시피를 좋아하더라고.
근데 저 안 씻었는데 모자이크 좀 해줘.
아니요, 형은 인기쟁이여서.
왜 안 씻었? 양파를 굽는 거였나 봐.
엄청도 먹어라.
네. 이렇게 들어가세요.
저 물 하나 있는 것 같은데? 여기 있잖아요. 아, 어머니 드려 물. 뭘 따뜻하네 이거. 어? 따뜻해.
옷 안 갖고 가서 잠바 입어야 되나?
어?
잠바? 아니요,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갔다.
바로 지하 1층.
우리 둘이 안 지켜갈. 한번 잠수해 주시죠.
와우.
자, 어때요?
오, 바로 알렸다.
어우, 배고파.
네, 지금 저희는 물놀이를 다 하고 밥을 먹으러 갈까 합니다.
어때요? 한번 한번.
맛있어요. 이거는 소면이랑 죽이랑 다 들어갔대.
잘 먹나 우리 주홍이. 진짜 잘 먹는 사람 여기 있다.
예, 어죽이라는 건데요. 예산의 팔미 중에 하나죠. 어죽.
되게 독특하다.
연기를 왜?
뭐랄까.
<laughs> 빨리 먹어줘. 나 먹을 거야.
정말 맛있어요.
보시면 새우가 이게 있습니다.
니들 이거 줄까? 이거 줄까 이거?
독특하죠.
라면을 먹어.
진짜 면치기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이거 아닌가요?
이거 보여줄게.
저희 형이 면치기를 보여주겠답니다.
제가 면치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보여주세요.
아, 근데 지금 부상이라.
와우. 오, 진짜 뜨거운 거 잘 드시네요. 진짜 먹방 그만하셔도 돼요.
그냥 뜨겁다. 근데 서진 좀 매우면 어떡하지?
종원 아저씨가 인정한 손님이 맛없다면 공짜 원초 애당하우스 소고기 국밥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스 좀 넣어야 돼?
감사합니다.
소스 맛있어.
지금만 이거
네, 맛있어요. 콩나물이 아니고 숙주였어요.
네.
서정국수.
아, 근데 제가 요즘은 머리가 너무 길어져서 밥을 먹을 때 머리카락을 같이 먹어요.
좀 잘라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이야, 카페처럼 생겼냐, 장어집이?
밥 먹고 가죠.
점프해, 점프.
옛날 커피집이었나봐. 커피도 있네. 그 부여.
점프. 점프. 오.
불타오르네.
잘 나오네.
자, 아버지 드셔도 됩니다.
고마워.
먹어, 먹어.
너무 맛있어.
밑에 깔리는 게 좋다.
없지.
식사 하나씩만 죄송한데요.
너랑 선물로 꽂아줄까?
안돼, 그러다 진짜 오래 애기 낳으면 어떡해.
다 먹었습니다.
어릴 때 이런 거 많이 했잖아. 낙하산. 이런 거.
나 너무 철봉이랑 안 친했어. 또 가십니다, 우리. <laughs>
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
다들 감성에 젖었어. 구름 사다리.
올라가.
<laughs> 뭐 하는 거죠?
저렇게 하는 거야. 저렇게 해서.
건너가는 거야.
뭐야, 그거 어디서 났어?
하나, 둘, 셋. 왜 던졌어? 할머니 빨리 갖다 줘, 진아. 구독자 100만 명 소원 들어주세요.
그런 거 하지 마세요. 뒤에 손님 들어오세요. 빨리 가세요, 빨리.
시간이 멈추고 심장도 멈춰서 모든 게 내게 그냥 꿈만 같은 내일이라서. 오, 이거 괜찮다.
오, LP 감성.